자식과 배우자만을 의지하지 말라. 여러분, 솔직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자식이나 배우자에게 의지하고 싶어집니다. 내가 이렇게 키워놨는데, 이렇게 사랑했는데 라는 마음으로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어떤가요? 자식들은 제 삶에 바빠집니다. 결혼하고 아이 낳고 직장 다니느라 정신없어요. 배우자도 마찬가지입니다. 함께 나이 들어가면서 서로 돌봄이 필요한 상황이 되죠. 실제로 제가 아는 한 할머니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평생 자식 뒷바라지에 인생을 바치신 분이었어요. 은퇴 후에는 당연히 아들 집에서 지내게 되셨죠. 처음엔 손자 돌보며 보람도 느끼시고 이래서 할머니가 필요하구나 싶으셨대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니까 어떻게 됐을까요? 며느리 눈치를 보게 되시고 아들마저 바쁘다는 핑계로 대화를 피하기 시작했어요. 그 할머니는 매일 창가에 앉아서 내가 뭘 위해 살아왔나 하며 한숨을 쉬신다고 해요. 이게 한 집안만의 문제가 아니에요. 요즘은 핵가족화가 되고 개인주의 문화가 퍼지면서 전통적인 효 문화도 많이 바뀌었거든요. 자식에게 기대를 걸수록 실망과 원망만 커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러면 우리는 도대체 무엇에 기대해야 할까요? 이 질문에 답을 찾지 못하면 외로움과 원망에 갇히게 됩니다. 가족에게 짐이 되지 않으면서도 당당하게 살아갈 방법. 그것은 바로 스스로 준비한 든든한 기둥들입니다. 이백 년 전 정약용은 이미 이 답을 제시했습니다. 가족의 사랑은 소중하지만 그것만으로는 부족하다는 거예요. 우리에게는 다른 기둥들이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지금부터 그 세 가지 기둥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기둥 마이너스 나 자신을 존중하는 힘. 첫 번째 기둥은 바로 나 자신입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있으시죠? 내가 나를 하찮게 여기면 남들도 나를 우습게 본다는 것. 반대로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기고 당당하게 살면 주변 사람들도 나를 존중한다는 것 말이에요. 자존감이라고 하면 뭔가 거창하게 들릴 수 있는데 실제로는 아주 작은 것부터 시작됩니다. 매일 아침 일어나서 단정하게 옷을 입는 것, 거울을 보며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자신에게 말해주는 것, 작은 운동이라도 꾸준히 해서 건강을 챙기는 것부터요. 제가 알고 있는 팔십 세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새벽 육 시에 일어나서 동네 한 바퀴를 걸으세요. 걸음이 느리고 숨이 가빠도 절대 포기하지 않으셔요. 내 몸은 내가 지켜야지 누가 지켜주겠냐는 마음으로 십오 년째 이어오고 계시거든요. 그 결과가 어떨까요? 또래보다 훨씬 건강하고 활기차세요. 무엇보다 스스로를 포기하지 않는 그 모습에 가족들이 오히려 더 존경하게 됐다고 해요. 자식들이 먼저 안부를 묻고 손자들도 할아버지를 자랑스러워한대요. 여러분, 자존감은 다른 사람이 인정해줘서 생기는 게 아니에요. 내 안에서 세워지는 기둥이에요. 나는 쓸모없는 늙은이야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대신 나는 오랜 경험과 지혜를 가진 소중한 사람이야 라고 생각해 보세요. 내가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으면 다른 사람들도 나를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혼자 있어도 자신과 대화할 줄 알고 자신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은 외롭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작은 실천을 해보세요. 매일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몸과 마음을 챙기는 작은 습관 만들기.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든든한 첫 번째 기둥이 됩니다. 이게 바로 노년의 가장 중요한 토대예요. 두 번째 기둥 마이너스 지혜로운 벗. 두 번째 기둥은 지혜로운 벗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벗은 그냥 술 한잔 마시는 친구가 아니에요. 내 마음을 알아주고 잘못된 길로 가지 않도록 일깨워주고 어려울 때 곁에서 함께 울어줄 수 있는 진짜 친구를 말하는 거예요. 어떤 분들은 나이 들면 친구 사귀기 어려워라고 하세요. 하지만 그건 진정한 우정의 의미를 잘못 이해한 거예요. 진짜 벗은 나이나 지위, 재산으로 사귀는 게 아니라 마음과 마음이 통하는 거거든요. 실제 예를 하나 들어볼게요. 칠십 대 중반인 두 할머니가 계세요. 한 분은 백화점 사장 부인이셨고 다른 한 분은 평생 시장에서 나무를 파셨어요. 사회적 지위는 완전히 달랐죠. 그런데 둘 다 남편을 잃고 혼자가 된 상황에서 복지관에서 만나게 됐어요. 처음엔 서로 어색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진심으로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하는 사이가 되었어요. 지금은 매주 만나 차를 마시며 서로의 안부를 묻고 건강이 안 좋을 때면 병원에 함께 가요. 중요한 건 숫자가 아니라 관계의 깊이예요. 나를 소모시키는 인연은 정리하고 나를 북돋아주는 벗을 가까이 두는 것. 이게 노후의 외로움을 덜어내고 마음을 단단히 하는 방법이에요. 좋은 벗은 또 다른 나의 거울이 되어줍니다. 내가 잘못 생각하고 있을 때 바로 잡아주고 내가 좌절할 때 일으켜 세워주죠.
혼자서는 보지 못하는 내 모습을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소중한 존재예요. 나이 들어서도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어요. 취미 모임, 종교 활동, 자원봉사, 평생교육원 등 마음만 열면 기회는 얼마든지 있거든요. 중요한 건 진심으로 다가가는 마음이에요. 그러면 반드시 마음이 통하는 벗을 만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기둥 마이너스 마음의 양식. 세 번째 기둥은 마음의 양식입니다. 몸은 세월 앞에 약해지지만 마음은 끝까지 살아있어요. 책을 읽고 글을 쓰고 새로운 것을 배우며 정신을 살찌우는 사람은 노년에도 젊음을 잃지 않습니다. 팔십오 세인 한 할아버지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칠십 세가 되어서야 처음 컴퓨터를 배우셨어요. 손가락이 뻣뻣하고 눈이 침침해서 키보드 하나 누르는 것도 어려우셨지만 포기하지 않으셨거든요. 어떻게 되셨을까요? 이제는 이메일을 주고받고 온라인으로 책도 읽으며 멀리 사는 손자와 화상통화까지 하세요. 배움의 나이가 어디 있나? 새로운 것을 알아가는 재미가 있으니 하루하루가 지루하지 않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마음의 양식은 사람마다 달라요. 누군가는 신앙을 통해 평안을 얻고 누군가는 성찰과 일기를 통해 삶의 의미를 지켜내죠. 어떤 이는 그림을 그리고 어떤 이는 시를 쓰며 또 어떤 이는 역사책을 탐독해요. 형태는 달라도 목적은 같아요. 마음을 살찌우고 정신을 젊게 유지하는 거예요. 중요한 건 내 안을 지켜줄 정신적 기둥을 마련하는 것이에요. 마음의 양식은 재산보다 오래가고 가족보다 깊이 내 삶을 붙들어줍니다. 몸이 불편해져도 마음만은 자유롭게 날아다닐 수 있는 날개를 준비해야 해요. 요즘은 유튜브, 온라인 강의, 전자책 등 배울 기회가 넘쳐나요. 나이 든다고 새로운 도전을 포기할 필요 없어요. 작은 것부터 시작해보세요. 하루에 책 한 페이지 읽기, 일기 한 줄 쓰기, 새로운 취미 하나 시작하기. 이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든든한 정신적 기둥이 됩니다. 몸은 늙어도 마음만은 계속 성장할 수 있어요. 그게 바로 진정한 노년의 지혜이자 품격이에요. 세 기둥이 지켜주는 평안한 노후. 지금까지 노후의 세 가지 기둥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나 자신을 존중하는 힘, 지혜로운 벗, 그리고 마음의 양식. 이 세 기둥이 어떻게 우리 삶을 지켜주는지 정리해 보겠어요. 결국 노후에 남는 것은 이 세 가지뿐이에요. 자식도 배우자도 언젠가는 멀어질 수 있지만 이 세 기둥은 끝까지 삶을 지켜줍니다.
자기를 존중하는 사람은 외롭지 않아요. 혼자 있어도 자신과 대화할 줄 알고 자신을 돌볼 줄 압니다. 거울을 보며 오늘도 잘 견뎠구나 하며 스스로를 위로할 수 있어요. 좋은 벗이 있는 사람은 허무하지 않아요. 마음을 나눌 사람이 있고 서로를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거든요. 한 통의 전화로도 마음이 따뜻해지고 함께 차 한잔 나누는 시간이 삶의 큰 기쁨이 되죠. 마음의 양식을 지닌 사람은 흔들리지 않아요. 몸은 늙어도 정신은 살아있어서 매일 새로운 것을 발견하고 성장할 수 있습니다. 책 한 권, 영화 한 편, 새로운 취미 하나가 삶의 활력을 불어넣어줘요. 이 세 기둥을 세우는 일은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매일 거울을 보며 자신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기, 진심으로 마음을 나눌 수 있는 사람 한 명 만들기, 새로운 것 하나씩 배우거나 읽어보기. 작은 실천들이 모여서 든든한 기둥이 됩니다. 이 기둥들이 단단해질수록 가족들도 오히려 더 편안해요. 부모님이 당당하고 행복하게 지내시는 모습을 보면 자식들도 마음이 놓이거든요. 여러분, 노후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에요. 새 기둥 위에 나만의 집을 지으면 어떤 바람이 불어도 흔들리지 않는 평안한 노후를 보낼 수 있습니다. 침묵의 지혜와 언어의 품격. 노후의 가장 큰 갈등은 말에서 비롯됩니다. 지나친 충고, 반복되는 원망, 자식이나 배우자 흉을 보는 말은 관계를 멀어지게 만들어요. 이때 필요한 것이 바로 침묵의 지혜입니다. 여러분, 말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존중이 될 때가 많아요. 특히 나이가 들수록 더 그래요. 한 어르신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은 모임 자리에 가면 항상 남의 사생활을 이야기하는 습관이 있으셨어요. 저 집 며느리는 참 못됐어. 그 집 아들은 효심이 없어, 이런 식으로요. 처음엔 사람들이 듣기도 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친구들이 하나둘 떠나갔어요. 반대로 어떤 분은 말을 아끼고 대신 경청하는 습관을 가지셨어요. 다른 사람이 말할 때 끝까지 들어주고 조언이 필요할 때만 따뜻한 말씀을 해주셨죠. 그 결과 늘 사람들이 곁에 모였어요. 노년의 품격은 돈이 아니라 언어에서 드러납니다. 잔소리와 조언 사이에는 큰 차이가 있어요. 잔소리는 상대방의 마음을 닫게 만들지만 지혜로운 조언은 마음을 열게 만들죠. 특히 자식들과의 관계에서 더욱 그래요. 너는 왜 그 모양이니? 내 말 좀 들어봐라는 말 대신 네가 행복하길 바란다. 항상 응원한다는 말로 바꿔보세요. 침묵이 어색하다면 대신 다른 표현을 해보세요.
따뜻한 눈빛, 부드러운 미소, 가벼운 어깨 토닥임. 이런 비언어적 표현이 때로는 백마디 말보다 강력해요. 말은 줄이고 대신 들어주는 시간을 늘려보세요. 상대방이 무엇을 원하는지 먼저 파악하고 정말 필요할 때만 입을 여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하는 말 한마디 한마디가 더 큰 무게를 갖게 돼요. 이게 바로 관계를 지키는 울타리입니다. 침묵의 지혜와 품격 있는 언어 사용. 이 두 가지만 잘해도 주변 사람들과의 관계가 훨씬 편안해질 거예요. 감사와 칭찬을 유산으로 남겨라. 하지 말아야 할 말이 있다면 반드시 해야 할 말도 있어요. 그것은 바로 감사와 칭찬입니다. 고맙다, 사랑한다, 자랑스럽다는 짧은 말 한마디가 평생의 유산이 됩니다. 두 할머니의 대조적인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첫 번째 할머니는 손주가 올 때마다 넌 왜 사촌보다 못하니? 공부는 언제 제대로 할 거야 라는 말을 반복하셨어요. 좋은 마음에서 하신 말씀이지만 아이의 마음은 점점 닫혀갔죠. 나중에는 할머니 집에 오는 것 자체를 싫어하게 되었어요. 두 번째 할머니는 어떠셨을까요? 넌 너답게 잘하고 있다. 할머니는 네가 늘 자랑스럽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어요. 성적이 좋지 않아도 말썽을 피워도 항상 아이의 좋은 점을 찾아 칭찬해 주셨거든요. 그 손주는 지금도 할머니를 가장 좋아하고 자주 찾아뵙니다. 같은 사랑이라도 말 한마디가 결과를 완전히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 노후에 남기는 가장 큰 유산은 돈이 아니라 말의 기억입니다. 내가 한 말이 누군가의 가슴에 남아 평생의 힘이 될 수 있다면 그것이야말로 최고의 유산이에요. 자식에게는 네가 있어서 행복했다고, 배우자에게는 당신과 함께해서 좋았다고, 손주에게는 너는 할머니 할아버지의 자랑이야 라고 말해보세요. 감사의 말은 관계를 회복시키는 마법 같은 힘이 있어요. 오해가 있었다면 그동안 미안했다, 고마웠다는 한마디로 풀릴 수 있거든요. 칭찬은 아낌없이 하세요. 특히 손주들에게는 더욱 그래요. 잘했다, 대단하다, 사랑한다는 말을 자주 해주세요. 그 말들이 아이들의 마음의 씨앗이 되어 평생 자존감의 뿌리가 될 거예요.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가족들에게 감사와 칭찬의 말을 아끼지 마세요. 늦었다고 생각할 필요 없어요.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충분해요. 따뜻한 말 한마디가 차가워진 관계를 녹이고 새로운 사랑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는 앞으로도 정약용 철학으로 그대들에게 마음의 울림을 주고 삶의 지혜를 전하겠습니다.
응원의 마음을 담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